모든 사람이 경악했습니다. 중국이 최고라고요? 뭐가 문제죠? 한국은 미개한 나라일 뿐이에요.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그만하세요. 충격적인 발언이 터지면서 주위가 싸늘해졌습니다. 왜 이렇게 분위기가 심각해진 건지 지금부터 그 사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티안롱이라고 해요. 저는 미국에서 국제관계를 공부하고 있는 자랑스러운 중국 학생이었어요. 어릴 때부터 할아버지께서 우리 위대한 나라에 관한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할아버지께서는 존경받는 군 장교이셨고 항상 중국은 세상의 중심이에요. 우리 역사는 누구도 외면할 수 없을 만큼 위대해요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아버지께서는 성공한 사업가이셨는데 우리 전통을 소중히 여기고 유산을 자랑스럽게 이어가라고 늘 일깨워 주셨어요. 이런 가르침들을 마음에 새기며 저는 희망과 사명감을 가득 안고 미국으로 떠났어요. 비행기에서 처음 내렸을 때 주변 세계가 참 많이 달라 보였어요. 공항은 여러 언어를 쓰는 사람들로 북적거렸고 간판과 소리들 모두 낯설었어요. 설렘과 긴장이 뒤섞인 기분이었어요. 할아버지께서 어떠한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자신감을 가지라고 말씀해 주신 것이 생각났어요. 영어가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좋은 인상을 남기기로 결심했어요. 세관 검문소에서는 사람들이 호기심 어린 눈길로 저를 바라보는 것을 느꼈어요. 질문에 답할 때마다 그들의 시선이 느껴졌고 몇몇 사람들은 살짝 웃기도 했어요. 웃음을 들었을 때 마음이 상했고 짜증이 치밀어 오르는 듯 했어요. 그때 할아버지의 말씀이 생각났어요. 당당하게 서 있어, 티안롱. 진정한 중국인은 약함을 보이지 않아야 해요. 제 심장은 더 빠르게 뛰었고 이런 작은 순간들이 제 자부심을 흔들지 않도록 스스로 다짐했어요. 어릴 적부터 가졌던 한 가지 의견도 함께 품고 있었어요. 저는 예전부터 한국 같은 다른 문화들이 우리 고대 전통의 옅은 그림자에 불과하다고 생각해 왔어요. 한국의 축제와 음식들이 중국에서 베껴온 것이라고 믿었어요. 분주한 터미널을 걸으며 만약 사람들이 중국의 풍부하고 깊은 역사를 진정으로 안다면 우리 문화가 훨씬 우월하다는 것을 알아줄 것이라는 생각을 떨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누군가가 한국의 이름이나 전통을 언급할 때마다 어이없긴 했지만 그냥 넘어갔어요. 그들이 우리 유산의 영광과 비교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들었어요. 이러한 감정에도 불구하고 저는 미국에 온 것이 큰 도전이자 배우고 성장할 기회임을 알고 있었어요. 공항의 모든 구석구석은 하나의 미스터리 같았어요. 영어로 된 밝은 간판, 다정한 얼굴들, 그리고 흥미로우면서도 낯선 분위기의 소리들이 있었어요. 저는 천천히 걸으며 모든 세부사항을 흡수했고 제 자부심을 굳건히 지키면서도 주변 세계에 대한 호기심을 놓지 않으려고 했어요. 저의 새로운 미국 대학 생활은 마치 모두가 각자의 이야기를 가진 거대하고 다채로운 세상에 발을 들여놓은 것 같았어요.
캠퍼스에 도착했을 때 설렘과 약간의 짜증이 뒤섞인 기분이었어요. 저는 중국 유산에 대해 자부심을 느꼈고 우리 위대한 역사를 들어줄 사람에게는 자신 있게 전해드릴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분주한 복도를 걸으며 여러 언어로 대화하는 학생들의 목소리를 듣고 웃음과 경험을 나누는 모습을 보았어요. 열린 마음을 가지려고 노력했지만 솔직히 몇몇 문화는 제 문화만큼 인상적이지 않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어요. 첫 주 동안 저는 전 세계에서 온 많은 학생들을 만났어요. 그들은 각자의 풍습, 전통, 그리고 좋아하는 축제에 대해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중 한 무리의 학생들은 자신들의 한국적 배경에 대해 매우 자부심을 갖고 있었어요. 그들은 한국의 대중음악, 전통 축제, 그리고 독특한 요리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저는 정중하게 귀 기울였지만 속으로는 한국 문화가 단지 중국 전통의 모방에 불과하다는 느낌을 떨칠 수 없었어요. 어릴 적부터 많은 한국 풍습들이 우리 것의 옅은 모방에 지나지 않는다는 말을 들어왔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그들이 그렇게 독창적이라고 주장할 수 있을까? 분명 그들의 많은 관습이 중국 역사에 뿌리를 두고 있잖아요? 라고 생각했어요. 수업 시간에는 유산에 대한 토론이 열띤 논쟁으로 번지곤 했어요. 저는 중국의 고대 발명품, 웅장한 왕조, 그리고 강력한 역사적 인물들에 대해 자부심을 갖고 이야기했어요. 우리 축제가 얼마나 의미 있고 아름다운지 설명드렸어요. 그런데 한국 이야기가 나오면 진심으로 관심을 보이기가 망설여졌어요. 저는 한국 역사가 중국의 긴 역사에 비해 깊이나 중요성이 부족하다고 믿었거든요. 몇몇 친구들이 한국만의 독특한 매력이 있다고 설명했지만 저는 그 매력을 잘 느낄 수가 없었어요. 제게는 그들이 한국 문화에 대해 자랑하는 모습이 부적절해 보였고 마치 우리 유산의 그림자에 불과한 것을 굳이 다르게 보이려고 애쓰는 듯 했어요. 매일매일 새로운 도전과 새로운 얼굴들을 마주했어요. 저는 여러 국적의 학생들과 함께하는 활기찬 그룹 프로젝트에 참여했어요. 그들의 문화에 대한 헌신은 존중했지만 여전히 중국 문화가 훨씬 우월하다는 제 견해는 변함이 없었어요. 한국 대중음악과 유행하는 음식들에 대한 찬사가 피상적이라고 느껴졌어요. 특히 중국의 풍부한 역사와 깊은 전통과 비교할 때 더욱 그러했어요. 친구들과는 만약 한국에 진정한 위대한 문화가 있었다면 우리로부터 이토록 많은 것을 베낄 필요가 없었을 텐데라는 농담도 나눴어요. 비록 제가 한국에 대해 다소 무시하는 태도를 가지고 있었지만 동시에 대학에 모인 다양한 문화 간의 차이에 대해 호기심도 느꼈어요. 그럼에도 저는 중국 전통에 대한 자부심과 자신감을 놓지 않았어요. 어떤 다른 문화도 특히 한국 문화는 우리 문화의 위대함과 비교할 수 없다고 확신했어요.
그날 아침 교실은 평소보다 에너지가 넘쳐서 아주 활기찼어요. 저는 심장이 두근두근 뛰면서도 사명감이 느껴져서 교실에 들어갔어요. 중국의 길고 찬란한 역사에 대한 발표 준비를 마치고 우리 문화의 멋진 이야기를 모두에게 전해드릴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우리 교수님, 알렉산더 교수님께서 수업을 시작하시면서 각자 자기 나라의 문화에 대해 짧은 발표를 하겠다고 설명해 주셨어요. 교수님께서 진심을 담아 말해보라고 격려해 주셔서 저는 집중해서 들었어요. 그리고 제 차례가 되자 할아버지와 아버지께서 가르쳐 주신 교훈들이 제 머릿속에 가득 차 있었어요. 저는 깊이 숨을 들이쉬고 자신감 있게 발표를 시작했어요. 저는 중국의 강력한 왕조들, 종이와 나침반 같은 위대한 발명품들, 그리고 거리마다 빛과 기쁨을 채워주던 장엄한 축제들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우리 민족을 자랑스러운 나라로 만들어준 깊은 역사를 설명드렸어요. 제 목소리는 점점 힘차게 울려 퍼졌고 우리의 전통이 단순히 아름답기만 한 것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 볼 수 있는 많은 풍습들의 근원이 되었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다 제가 다른 문화, 예를 들면 한국의 몇몇 전통들이 중국 기원임을 언급하자 교실 분위기가 살짝 바뀌는 것을 느꼈어요. 친구들 사이에서 조용한 웅성거림이 퍼지기 시작했어요. 긴장감이 감돌았고 그 순간 앞쪽 자리에서 한 손이 올라오는 것을 봤어요. 그 학생은 늘 생각 깊은 질문을 자주 해 주던 미국 학생 다니엘이었어요. 실례합니다. 티안롱. 다니엘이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이야기했어요. 중국 문화에 대한 자부심은 이해하지만 혹시 시간이 지나면서 한국도 자기만의 독특한 전통을 발전시켰을 가능성은 없을까요? 그의 질문은 마치 갑작스런 돌풍처럼 제 마음을 강타했어요. 제 가슴이 쿵쾅거렸고 분노와 믿을 수 없다는 감정이 솟구쳤어요. 평생 배워온 역사를 누가 어떻게 의심할 수 있겠어요? 저는 잠시 멈추고 적절한 말을 찾으려 애썼어요. 교실은 순식간에 정적에 휩싸였고 모든 시선이 저에게 집중되었어요. 거의 할아버지의 엄숙한 말씀이 제 머릿속에서 메아리치는 것 같았어요. 당당하게 서 있어라, 티안롱. 우리의 유산을 지켜야 해요. 저는 늘 많은 한국 풍습들의 뿌리가 중국에서 비롯되었다고 믿어왔어요. 라고 저는 천천히 분노와 결의가 섞인 떨리는 목소리로 이야기했어요. 우리의 축제, 예술, 심지어 그들이 축하하는 방식까지 모두 중국 문화의 위대함에서 영감을 받았어요. 역사에서 베껴온 것이 어떻게 독창적일 수 있겠어요? 다니엘은 차분하고 존중하는 눈빛으로 제 말을 경청하였어요. 그러더니 티안롱, 각 나라는 시간이 지나면서 자기만의 문화를 쌓아가잖아요. 비록 몇몇 풍습이 비슷한 뿌리를 가졌을지라도 한국은 그들만의 색깔, 창의성, 그리고 정신을 더해왔어요. 그들은 단순한 모방에서 벗어나 새로운 독창적인 것을 만들어냈어요. 라고 대답했어요.
교실은 숨죽인 듯 했어요. 저는 제 감정과 싸우며 얼굴이 붉어지는 것을 느꼈어요. 평생 우리 역사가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는 믿음 속에 자랐는데 누군가 그 기본 전제를 도전하는 거였어요. 제 목소리에는 열정이 가득했지만 동시에 약간의 의심도 스며들고 있었어요. 그 순간은 제 내면의 깊은 갈등을 불러일으켰어요. 다니엘이 계속 이야기할 때 몇몇 학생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그들은 한국의 예술, 음악, 음식에 대해 감탄하며 이야기했어요. 저는 마음속에서 여러 감정이 뒤섞이는 것을 느꼈어요. 제 유산에 대한 자부심, 도전에 대한 분노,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높이 평가하는 이 다양한 전통들에 대한 작은 호기심이 섞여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제 주장을 옹호하려고 했어요. 중국의 역사는 수천 년이나 되었어요. 우리의 지혜와 문화는 수많은 전통들의 토대가 되었어요. 이런 위대한 경험을 가진 나라가 다른 나라와 비교될 수 있다는 건 믿기 어려워요. 그러나 다니엘의 차분한 답변은 저를 다시 생각하게 만들었어요. 하지만 역사는 단순히 복사하는 것이 아니라 성장하고 변화하며 새로운 의미를 더하는 것이죠. 한국도 자기들만의 방식으로 문화를 만들었어요. 라고 다니엘이 이야기했어요. 논쟁은 점점 더 격렬해졌고 다른 학생들도 이 대화에 참여하기 시작했어요. 어떤 학생들은 다니엘의 관점을 지지하며 예술과 기술 분야에서 한국의 혁신 사례를 들어 설명했어요. 반면 저와 같은 일부 학생들은 여전히 우리의 문화가 위대함의 기준이라는 생각을 고수했어요. 한마디 한마디가 마치 마른 숲에 불씨를 던지는 것 같았고 곧 교실은 열정적인 목소리와 뜨거운 토론으로 가득 찼어요. 제 분노는 오랜 시간 쌓아온 믿음과 맞서 싸우고 있었어요. 저는 항상 한국의 성취를 중국의 찬란함의 그림자에 불과하다고 생각해 왔어요. 그러나 이 교실에서 사려 깊은 친구들 사이에서 저는 평생 믿어온 모든 것을 도전하는 관점을 들을 수밖에 없었어요. 이 논쟁은 단순히 역사에 관한 것이 아니라 자부심, 정체성, 그리고 문화의 본질에 관한 문제였어요. 수업이 끝나고 저는 자리에 앉아 머릿속이 온통 생각으로 가득 찼어요. 교실에서의 충돌은 저를 크게 흔들어 놓았어요. 저는 비록 제 유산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지만 세상에는 중국의 위대한 만큼이나 배울 점이 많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어요. 저는 복잡한 감정들을 안고 교실을 나섰고 이 논쟁이 제게 알고 있던 것을 다시 한번 질문하게 하고 문화와 역사에 대해 더 넓은 시각을 갖도록 밀어붙일 여정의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 열띤 교실 토론 이후로도 제 생각은 계속 맴돌았어요. 눈을 감을 때마다 다니엘의 차분하면서도 질문하는 눈빛이 떠올라서 분노와 고집스러운 자부심이 뒤섞인 기분이 들었어요. 저는 우리 위대한 중국 유산이 맞다고 굳게 믿었지만 다니엘의 이야기 한마디 한마디가 제 마음 한켠을 어지럽게 했어요.
어느 오후 저는 도서관에 가려고 대학 캠퍼스를 걷고 있었어요. 저는 여전히 교실에서의 논쟁에 대해 곱씹으며 생각에 잠겨 있었는데 갑자기 누군가 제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돌아보니 다니엘이었어요. 제 심장은 한 번 멎을 뻔했어요. 순간 방어적인 에너지가 치밀어 올랐고 이렇게 빨리 마주칠 줄은 몰랐어요. 다니엘, 여기 왜 왔어요? 또 다른 논쟁을 하려고 하시는 건가요? 라고 저는 약간 비꼬는 듯한 말투로 대답했어요. 속으로는 아직도 앞서 있었던 논쟁에 화가 남아 있었거든요. 잠시 이야기 나눌 수 있을까요? 저는 망설였어요. 한편으로는 제 신념을 끝까지 지키고 싶었지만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이고 캠퍼스 분수대 근처의 조용한 길을 함께 걷자고 제안했어요. 걸으면서 다니엘이 다시 이야기했어요. 티안롱이 중국 문화가 최고라고 믿으신다는 걸 알고 있어. 그런데 한국도 자기만의 정체성을 만들어 왔다는 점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티안롱이 한국 풍습이 단지 중국 전통을 모방한 것이라고 얘기한 걸 들었어요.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물어보고 싶어요. 그건 사실이기 때문이에요. 한국의 축제, 음식, 심지어 음악까지 대부분이 중국에서 시작된 것과 연관이 있어요. 어떻게 그들이 그걸 자기 것으로 주장할 수 있겠어요? 그냥 복제본에 불과한데 말이에요. 다니엘은 한숨을 쉬며 머리를 약간 저었어요. 문화는 시간이 지나면서 자라고 변하는 거예요. 복제로 시작된 것이 새로운 것으로 발전할 수 있다는 사실도 있죠. 한국은 여러 곳에서 영향을 받아 자기들만의 이야기를 만들어낸 거예요. 그 이야기는 제 마음에 큰 충격을 주었어요. 저는 분노와 부끄러움이 섞인 감정에 얼굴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어요. 그러니까 제 유산이 다른 이들에게 단지 원천이 된다는 얘기인가요? 라고 저는 상처를 감추려 애쓰며 반박했어요. 중국은 수많은 위대한 것들의 근원이었어요. 우리 역사는 타의 추종을 불허해요. 다니엘은 차분하게 이야기했어요. 하지만 모든 문화, 한국 문화도 마찬가지로 여러 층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들은 과거의 일부를 선택하고 자기들만의 색깔을 더했어요. 티안롱이 보기에 한국 문화가 단지 모방에 불과하더라도 그들이 지금의 모습에 자부심을 느낄 수 있어. 저는 주먹을 꽉 쥐며 제 안에서 불타오르는 갈등을 억누르려 애썼어요. 보통은 다정한 이야기들로 가득한 캠퍼스가 오늘따라 우리 사이에 긴장된 말들을 반사하는 것 같았어요. 제 유산이 작게 느껴진다고 생각하시거나 제가 열등하다고 여기는 것에 대해 좀 더 열려 있어야 한다고 이야기하는 건가요? 라고 저는 분노와 약간의 불안이 섞인 목소리로 물었어요.
다니엘의 눈빛은 조금 부드러워졌지만 어조는 변함없었어요. 저는 서로에게서 배우는 게 중요하다고 믿어요. 모든 문화에는 나름의 가치가 있지요. 한국이 오랜 시간 동안 중국으로부터 영향을 받았더라도 자기들만의 독특함을 만들어냈다는 사실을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고 저는 잠시 멈칫했어요. 오래된 신념들이 다시 솟구치는 것을 느꼈지만 곱씹어보고 싶은 이상한 끌림도 느껴졌어요. 그 대화는 제 안에서 마치 폭풍처럼 거칠고 예측할 수 없었어요. 그게 말이 안 된다고요? 라고 저는 톡 쏘듯 말했어요. 다니엘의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제가 평생 배워온 기본 전제를 도전하는 것처럼 느껴져요. 저는 우리 문화가 최고라고 믿고 자랐는데 그게 전체 그림의 일부에 불과하다고 이야기하잖아요. 하지만 여전히 오래된 분노가 제 안에서 타오르고 있었어요. 다니엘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해해요. 하지만 언젠가는 우리 문화들이 서로 공존하며 서로를 풍요롭게 할 수 있다는 걸 보실 수 있기를 바래요. 그 갈등은 아직 해결되지 않았고 제 견해가 언젠가 바뀔지 확신은 없었어요. 다니엘과의 그 강렬한 만남 이후로 제 안에서 무언가가 바뀌기 시작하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어요. 매일 제 머릿속은 지난 대화의 한마디 한마디가 계속 떠올라서 많은 생각과 의문들로 가득 찼어요. 처음엔 분노와 자부심이 강하게 밀려왔어요. 저는 중국 문화의 위대함을 믿고 자랐는데 다니엘의 이야기가 그 토대를 흔들어 놓았거든요. 그런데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더 배울 것이 있지 않을까? 라는 목소리가 계속 들려왔어요. 저는 아침마다 무거운 기분으로 하루를 시작했어요. 혹시 제 시각이 너무 좁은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다니엘이 이야기했던 모든 문화에는 나름의 아름다움이 있다는 얘기가 떠올라서요. 아직 제 자부심은 남아있었지만 중요한 무언가를 놓치고 있었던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도서관에 앉아 조용한 테이블에서 세계 문화에 관한 책들을 읽기 시작했어요. 그 페이지마다 여러 나라의 고대 전통과 현대의 혁신 이야기가 담겨 있었어요. 한 이야기 한 이야기마다 제 머릿속에는 우아한 춤, 활기찬 축제, 그리고 정교한 예술 형식들이 생생하게 그려졌어요. 저는 세월이 흘러가며 조각조각 쌓아 올린 문화의 창의성과 회복력을 보며 감탄을 금치 못했어요. 때때로 저는 다른 문화를 너무 쉽게 무시했던 제 자신이 약간 미안하기도 했어요. 어느 저녁, 저는 문화 역사에 대해 토론하는 소규모 스터디 그룹에 참여하기로 결심했어요. 아직 무엇을 말해야 할지 긴장되었지만 그룹에 모인 친구들은 다양한 배경을 가지고 있었고 그들의 이야기는 열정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그들이 개인적인 경험을 나누는 것을 들으면서 문화가 단순한 역사, 그 이상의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기 시작했어요. 그것은 감정과 공동체, 그리고 사람들이 매일 살아가는 방식과 관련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한 친구가 전통 한국 축제에 대해 설명할 때 저는 예전에는 그저 중국 축제의 모방에 불과하다고만 생각했지만 그 친구 눈에 담긴 자부심을 보며 그 안에 담긴 아름다움을 이제야 조금씩 이해하게 됐어요. 비록 제 자신에 대한 자부심은 여전히 강했지만 이제는 다른 문화를 배우는 것이 제 자부심을 깎아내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을 이해하는 데 풍부함을 더해준다는 사실을 느낄 수 있었어요. 할아버지께서 강하고 자랑스럽게 살라고 가르쳐 주셨던 말씀을 떠올리면서도 진정한 힘은 이해와 존중에서 온다는 사실도 함께 생각했어요. 학기가 끝나면서 제 인생의 새로운 장이 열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동안 있었던 모든 사건들, 교실에서의 토론, 다니엘과의 열띤 논쟁, 그리고 기숙사 방에서 혼자 곱씹었던 수많은 시간들을 떠올리며 저는 다음 단계를 밟을 준비가 되었음을 느꼈어요. 저는 늘 제 중국 유산에 대해 자부심을 느껴왔어요. 할아버지의 이야기와 아버지께서 가르쳐 주신 전통들은 제 마음속에 불꽃처럼 타올랐었거든요. 그런데 그때의 가르침들은 한때 다른 문화를 깔보게 만들기도 했어요. 특히 한국이 중국이 창조한 것을 단순히 모방한 것이라고 믿어왔었죠. 하지만 수많은 토론과 깊은 성찰을 통해 저는 자부심이 이해로 발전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모든 문화가 나름의 아름다움과 강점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보게 되었어요. 어느 날 저는 캠퍼스에서 열린 문화 박람회에 참석했어요. 전 세계의 다채로운 색채와 상징으로 꾸며진 부스들이 길을 따라 늘어서 있었어요. 저는 천천히 걸으며 창의력이 풍부한 작품을 눈에 담았어요. 그러다 한국 문화를 기념하는 한 부스 앞에 멈추게 되었어요. 그곳에는 손수 만든 공예품들이 전시되어 있었고 부드러운 전통 음악과 민속 무용 시연도 있었어요. 저는 그들의 공연을 바라보면서 호기심과 망설임이 뒤섞인 감정을 느꼈어요. 무용 시연이 끝난 후 따뜻한 미소를 지은 한 여학생이 다가와 전통 한국 놀이를 해보자고 제안했어요. 비록 간단한 놀이였지만 전통을 함께 나누는 것이 사람들을 얼마나 가깝게 만들 수 있는지를 보여줬어요. 그 순간 제가 한때 좁게만 봤던 세상이 훨씬 더 넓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교수님들 역시 제 변화된 모습을 알아주셨어요. 어느 수업 토론 시간에 문화 교류에 대해 이야기할 때 저는 다른 전통들을 배우는 것이 우리 모두를 성장시킬 수 있다는 제 생각을 공유했어요. 몇몇 반 친구들이 고개를 끄덕였고 다니엘도 따뜻한 미소로 응원해줬어요. 그때 저는 전에 느껴본 적 없는 따뜻한 감정, 서로 연결되고 상호 존중하는 느낌을 받았어요. 학기가 끝나갈 무렵 제 여정이 이제 막 시작되었음을 확실히 느꼈어요. 저는 세상이 여러 문화가 공존하며 서로에게 배울 수 있는 장소라는 것을 보기 시작했어요. 여전히 제 유산에 대한 자부심은 남아있었지만 이제는 진정한 힘이란 서로의 이야기를 듣고 배울 수 있는 의지에서 나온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